동영상 업로드 하려고 하는데 동영상 그 저작권이 침해됐다고 업로드가 안 된다고 뜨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챔피언스리그 우승컵을 들어올리는 장면이 안 된다고 뜨네요. 어쨌든 이 부분 삭제해주고 다시 바로 업로드 하겠습니다. 보다 보니 재밌네.
예, 분노 유발 대상 나.
내가 전에도 분명 말했지. 나 그 분노 조절 장애라고. 싫어서 너, 어? 됐고. 나한테 그 시비 걸지 말고 그 들어가서 이 진료 받으세요. 예? 연명이 뭔지 모르겠지만 그 증세가 이 점점.
그러니까 오해로 시작해서 저렇게까지 말이 많이 되다고?
그러니까.
시간이면 벌써 집 나갔던 게 집에 돌아와 있겠다.
<laughs>
하나 때문에? 거기다 걔는 뭐 나만 보면 맨날 그래. 뭐가?
네가 그랬지? 나도 다 들어있어. 빨리 찾아내. 내 강아지 어땠어? 알아야겠네. 왜 방금까지 집에 안 들어오고 뭐 하고 있어? 어? 숙제 다 했어?
와, 이쁘다 막 기뻐서 이 날뛸 정도 아니야. 어? 그냥 뭐 보다 보면은 뭐 좀 이쁜 구석이 있다. 어?
안녕하세요. 타이레놀 성분 하나 있어요. 아무거나.
10시.
안녕하세요. 잔여백신.
예약하셨어요?
네네. 1차 접종이 끝나고 나서는 2차 접종은 저절로 예약이 돼요. 그래서 2차 접종은 따로 예약할 필요 없이 그 주사 맞은 병원에서 어떤 날로 예약이 됐다라고 바로 고지를 해주고요. 그래서 2차 접종일이 제가 원하는 날짜가 아니고 제가 좀 곤란한 날짜라서 병원에 말했더니 병원에서는 그 조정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딱 어떤 지역이 금호동 쪽이어서 성동구청에 연락을 해야 돼서 성동구청에 연락을 했더니 이제 1차 접종 기간이고 2차 접종 기간은 아직 시작을 하지 않아서 추후에 이제 그런 일정 조정 같은 건 가능할 것 같다고 추후에 날짜 조정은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옥수수가 먹고 싶었어.
짜잔, 이렇게 나오는구나.
깨진 것 같은데 살아남았다.
이게 다 내 거다.
똑같은 거야?
같은 메뉴야.
저희의 천일
만난 지 천, 연애한 지 천일.
남편이 저에게 준 선물입니다. 천일의 선물로서는 조금 당황스러울 수 있지만 저는 당황한 기색을 보이진 않았고 굉장히 감사한 마음으로 어머!
밥 먹었을 때 줄라 그랬는데.
어머! 여보 나 아무것도 없는데?
야! <laughs> 야!
<laughs> 나 아파서 안 돼.
아픈 걸로 오늘부터 아픈 거잖아.
<laughs> 오늘 레스토랑을 예약했는데 백신 맞고 도저히 상태가 좋지 않아서 레스토랑 예약은 취소를 했습니다.
매니저분이세요. 네. 어때요 지금?
진짜 흥이다 이거는. 응. 가방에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뭐 없어? 뭐 없냐고.
<laughs> 가방에 가지 마. 아무것도 없어.
진짜?
어쨌든 잔여 백신 티켓팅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토요일 2시여서 아마 끝났을 수 있는데 먼저 카카오톡 잔여 백신 안에 들어온 다음에 지역 내 검색, 목록 보기 누르면 여기에 이제 다 없음이라고 뜨는데 어느 순간 이게 색깔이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이든 초록색이든 간에 활성화되어 있는 게 보여요. 그러면은 빡 눌러야 되는 건데 그냥 자기 집, 또 자기 회사 근처 이렇게 해서 한정돼서만 하면은 내가 충분히 갈 수 있다 하는 곳까지 그냥 계속 보는 거야. 슉슉슉 보고 내가 여기는 회사랑 그 직장 근처 사이다. 여기도 그냥 막 보고. 아침에 오후 4시 반에 백신을 맞고 집에 왔을 때는 아무렇지 않았습니다. 저녁도 맛있게 먹고 대신 좀 이제 일찍 잤어요. 몸이 피곤한 것 같아서 일찍 잤는데 한 새벽 3시에 깨면서 살짝 춥다라는 느낌을 받았고 두통이 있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침에 다시 일어났을 때 나왔던 증상은 일단 삭신이 쑤신다. 즉 온몸에 근육통이 있어서 어깨부터 허리 다 너무 아프고 무거운 물건을 들 수 없을 것처럼 힘이 빠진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부종, 얼굴에 눈이 부어서 쌍꺼풀이 이상하다라는 느낌이 있었고 손도 부은 느낌이, 오한, 추웠어요.
땀도 났어.
땀도 났고, 그러니까 추운데 식은땀 나는 느낌, 그것도 있었고, 두통, 고열까지는 모르겠어.
고열, 고열. 저기 엄청 뜨거웠어.
아 그래? 어쨌든 열이 있었고 두통이 있었고요.
여보,
연기하지 마.
계속 힘들어? 나아지는 것 같진 않지?
이건 뭐 나물,
나물,
제육볶음,
김치.
호박죽.
아, 약간 느낌 이상하긴 했어. 아, 쟤 안 봤구나.
이규진, 그 주단태랑.
약간 둘이
받아 처먹은 돈값은 하셔야죠. 그게 공정한 법 아닌가?
응, 맛있네.
맛있어?
응.
응.
마지막으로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는 상태는 호전된 것처럼 보이는데 다시 또 정말 최악의 상태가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태가 잠깐 괜찮아졌을 때 샤워를 하던지 이것저것 해야 될 것들을 해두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샤워를 하고 그리고 편집 같은 걸 했어요. 두 번째는 약인데요. 약국에서 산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이 저는 잘 듣지 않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제가 예전에 처방받았던 약이 집에 있어서 그걸 먹었는데 아세트아미노펜과 트라마돌 성분으로, 트라마돌은 비마약성 진통제인데 통증을 강력하게 잡아주는 효과가 있어서 저는 그 약 먹고 다행히 버틸 수 있었고 지금 이걸 찍는 것도 가능합니다. 비싸진 않으니까 어차피 내가 아세트아미노펜으로만 충분히 잘 듣는다 하면은 안 먹으면 되는 거니까요. 근데 만약에 안 들었을 때 그 약이 없다 하면은 너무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처방받아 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신경 받으실까봐. 신부님,
겨자 넣을까 이거?
응.
돈이 필요해서 그랬습니다. 주식자 생각보다 모양이 나쁜가 봐요.
응. 가사노동계의 엘리트니까.
뭘 이리로 오게 하고. 성태랑 입원 같이 두면 안 되는데. 아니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끝까지 책임과 의무를 다할.
직전 영상에서 약 처방받는 걸 추천드렸는데 생각해보니까 전문 의약품이어서 이제 증상이 없이 예방적 차원만으로 처방이 안 될 수도 있어요. 한번 병원에 문의해서 처방을 해주시면 처방받아 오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되게 힘들고 아프긴 하지만 어차피 맞아야 될 백신이고 이제 1차 접종 시기와 2차 접종 시기의 간격도 굉장히 길기 때문에 저는 빨리 맞은 거를 절대 후회하지 않고 오히려 잘 맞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